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유아입니다. 네, 제가 5주 동안 11월부터 12월까지 영등포에 있는 다드림 문화복합센터에서 다문화 여성 대상으로 스피치 강의를 진행을 했는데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이었어요. 오늘 아침에 제가 한 9시쯤에 도착을 해서 한 3시간 정도 강의를 진행을 했거든요. 그래서 5번 수업을 진행을 했어요. 오늘 마지막 수업인데 오늘 눈이 내렸어요. 첫눈은 아니죠. 아침에 이제 나가는데 눈이 내리더라고요. 근데 좀 마음이 조금 그렇더라고요. 왜냐면 우리 여성분들, 다문화 여성분들이랑 굉장히 뭔가 정도 많이 들었는데 아쉽더라고요. 근데 이제 수업을 마치면서 이 담당자분께서 많은 도움이 됐다며 또 우리 수강생, 교육생분들이 너무 아쉽다고 5주가 너무 짧아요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내년에도 또 같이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때까지 잘 지내시고요. 이 영상을 보는 우리 그 교육생 분들 저희 이제 연락처 알고 계시죠? 자주 소통하도록 해요. 네. 오늘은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 다문화 여성분들이 발음 굉장히 고민이시잖아요. 근데 이 보통 지역마다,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경상도, 전라도 이렇게 지역색이 있어서 말이 늘어지거나 너무 끊어지거나 사투리가 많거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언어도 똑같아요. 뭐 영어권, 중국어, 일어 뭐 다양하지만은 한국어랑은 또 다르거든요. 근데 우리가 한국말을 할 때는 받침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저는 한국어를 좀 배우고 싶어요. 그리고 발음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자음, 받침에 신경을 좀 써보세요. 우리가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 이런 것들이 이제 자음이라고 하죠. 근데 이 초성이 올 때하고 종성이 올 때하고 또 다르거든요. 가족이라는 글씨가 있을 때 앞에 붙는 기역이 초성이고 받침에 붙는 기역이 이제 종성인데요. 우리 외국인 분들이 한국어 발음을 좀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받침에 신경을 좀 많이 써보세요. 제가 그 다문화 여성분들 대상으로 이 보이스하고 스피치를 이제 같이 지도를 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그거예요. 사실 스피치 보이스도 있지만은 자신감. 그래서 우리 나라가 얼마나 좀 낯설겠어요. 다른 나라에 살다가 왔으니. 근데 낯선 환경에서 위축이 되는 건 당연한데 또 언어가 서투르니까 또 뭔가 위축되고 이런 부분이 있겠죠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저는 외국인이에요. 그리고 한국에서 좀 오랫동안 살았지만은 발음이 좀 부정확해요. 스피치 잘하고 싶어요. 이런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신유아TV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